좀 더, 좀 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청과 함께 또
좀 더, 좀 더.
디티리님의 점프맵 플레이를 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왜 이거는 또 이거 달라지? 표지판.
에?
녀석. 자, 여기
자, 한번 표지판 읽어보면요. 아, 비켜봐, 한번. 비켜보라니까.
생겼잖아.
아, 어쨌든. 어, 오늘은, 네, 점프맵이고요. 제작자님의 디티림 똑같네요. 아, 진리다. 게임모드 사용 금지고요. 블록파괴 금지. 이거는 기본 상식입니다. 어, 뭐예요?
여기 위에 거 내 거. 이거 뭐지?
어,
일 엔티티 사망시 전리품 생성했습니까?
아, 네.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이제, 가죽 쓰는 거죠.
가죽 카포가 아니라 가죽 옷이야. 가죽 카포는 다른 거지, 이거. 배틀그라운드.
어쨌든, 당신 낚아볼게요. 호이.
네?
호이. 죄송합니다. 지금 시간이, 아, 벌써 낚싯대 달았네요.
어,
갑니다. 난이도는 뭐 엄청나게 어렵다고 하는 맵입니다. 이거 깨면은 또 엄청난 기쁨을 가져가고.
좀 더, 띠, 좀 더. 아, 좀 더, 띠, 좀 더.
오! 와.
좀 더, 띠, 좀 더.
<clears throat> 여기요?
여기 다시마가 쉽네.
네, 전리품.
다시마가 먹음직스럽네.
잠깐만요. 여기에서 이게 리스폰이 되는데?
어디?
망했는데? 이거 여기에서 리스폰이 되잖아.
갑옷 안 벗겨지셨네요.
여기요?
저기요. 여기
리스폰, 아, 생성구역을 바꿔야겠네요.
침대를 저기에다 설치하면 되지 않을까?
아, 저거 항상 낫을 해놨거든요.
<laughs> 그냥
그냥 합시다. 아픔도 즉시 사라지는 기쁨이죠.
네? 방해 시작?
아, 왜? 아, 여기에서 방해하면 이거 사기입니다. 어, 제작자님이 추, 충분히 경고를 한, 아, 여기요?
아, 저기요.
저기 엄청 쉬운데? 아, 아니, 누가 이거 가죽 넣어놨어, 이거. 가죽.
가죽이 뭐야?
아, 그 가죽 갑옷. 그거 왜 넣어놨어?
어디에?
빨리 안 죽잖아.
어, 그러니까.
디니님, 가죽 왜 넣었어?
더 잘 된 거 아닌가?
뭔 소리야. 빨리 안 죽으면 안 좋은 거지.
아니지, 빨리.
빨리 시간이 안 가잖아, 이게 지금. 벌써 삼 분, 아, 이 분입니다.
아, 빨리.
삼 분 다 갔어.
아!
방송을 위해는 이런 거 하지 말.
호이또, 호이쪽, 호이짝, 호이짝.
뭐야? 아니, 당신. 뭐냐고.
왜 난 당신이야. 어, 나 그,
이게 극한 점프 해야 돼, 여기에서. 다시마에서.
저 낚아야겠다, 저 사람.
뭐야? 호이, 호이. 자, 여기 너무 쉽잖아. 그냥 이렇게 가면, 가면 되잖아.
응, 다시마가 좀 미끄러져.
아, 이게 안 올라가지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합시다.
뭐, 무슨 상황인지 모르는 일이구먼.
와! 너무 안 죽어.
응, 그러면 더 좋지.
오케이.
안 죽어도 너무 안 죽어. 그럼 다시 한번 가봅시다.
좀 더, 좀.
당신 벌써 거기 갔어?
어.
나, 나는 거기 넘었지롱. 어?
어디 있어? 여기 진짜 어떻게 해, 여기 못 올라가지는데?
아니, 거기 뛰어야 돼. 그 중간에 그 울타리 있잖아.
호이!
아.
호이짝.
네, 알았죠?
호이짝.
땅훈이 행운을 빌어요.
호이짝!
굴럭.
아! 이거는 뭔데?
굴럭. 굴럭.
오! 나 갑옷 없어졌다!
사부 갑옷 없어졌어?
어, 나 다 타버렸어.
아이.
응.
아이, 땅훈님, 갑옷을 그렇게 무례하게 쓰시면 어떡해.
갑옷 왜 당신은 있어?
저도 거의, 예, 어, 저도 달아요, 이제. 이게. 달아. 용암 보호. 아이고, 이거.
용암보는 또 오래네.
어, 원거리 방어 보호처럼 용암 보호. 어, 잠깐만.
엔티티 사망시 전리품 소지왕이라면서.
와! 갑옷 달았다, 이제. 갑옷 없다, 나.
나 음식 좀 먹.
뭐야, 이거 누가 파놨어, 이거, 이렇게.
아, 나 농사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끈, 아.
어, 농사 좀 해야 되죠. 네, 그쵸.
야, 방해 모드 시작! 오, 왜 갑옷 아직도 있어?
저요?
네.
아, 아니, 때리지 마세요.
낙자, 낙자. 나갔다.
낚지 마세요.
나갔음.
진짜?
응, 이미 나갔어.
아휴, 저분이 또 작작하시네요. 아, 잠깐만.
후후.
야.
방해 모드 시작한다.
아니!
실시. 모아마나 모아. 아니, 알았어. 후이!
아니, 낚싯대 누가 넣어놨어, 이 디니티. 디니티! 낚싯대 왜 넣어놨어?
응, 방해하는 거, 방해하라는 거 아닌가?
뭔 소리야. 그 제작자들이 그렇게 양심이 없겠습니까?
방해 좀.
저희는 점프팩 게다가 엄청 못하는데.
아이, 저희라고 하지 마세요.
아, 당신 더 못하잖아.
잠깐만, 나 왜 불에 안 타지?
응? 불에 안 탄다고?
무적이다.
무적이야?
응, 안 타.
아, 잠깐만. 아니, 저 땅우님이 또 게임 떠나셨네.
왜 연결? 서버 연, 근데 서버 연결이 끊기면서 안, 안 됐어.
아, 그러면은 땅우님 없이 플레이 해봅시다. 땅우님 없으니까 더 좋네.
응.
어, 땅우님 없으니까 더 좋아.
친구 나오기만 해봐.
그쵸? 땅우님 없으니까 너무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없을 거야.
땅우님 역시 없으니까 평화로우니까 좋네. 아, 잠깐만. 땅우님 없으니까 좋아.
이게 콘크리트인가? 아, 이 타면서 점프하는 게 좀, 그 뭐지? 화면이 흔들리니까 안 돼. 잠깐만요. 오케이. 됐다.
좀 더 띠, 좀 더, 좀 더 띠 주시.
참여 아니야, 설마?
아니?
참여 안 돼?
어, 안 돼.
어. 잠깐만요.
다른 거나.
뭐 하시게.
아, 맞아, 맞아.
클래시 로얄?
응.
그거 유행 지나간 건데.
음, 나 재미없어서 할 거야. 아레나의 카드들이 바뀌어가지고.
재미없어서 한다고? 어! 잠깐만! 진짜 어렵네. 아, 소리 끄세요.
다다당.
방송에 문제가 됩니다.
빠라마냐마냐마.
뭐래냐.
업데이트 됐다. 오! 뭐야 얘!
어, 돼지병사가 생겼네. 돼지병사? 그건 또 뭐래?
뭐지 이거 이거 왜 지금 돼?
야, 클래시 로얄 업데이트가 생겼는데 여러분 클래시 로얄
헐, 이모티콘이 생. 오!
자주 안 하시나요? 클래시 로얄? 네.
당연.
그렇죠. 업데이트 왜 했대? 슈퍼셀 업데이트 왜 했어?
음, 재밌으니까.
클래시 로얄 하는 분이 엄청 많아요. 아, 저기요?
한우문이. 김재겸 카드 지원해주자.
갑자기 남의 이름 왜, 가, 왜 밝히냐, 땅호님.
바라바라바라. 음.
김재겸님, 재겸님, 네, 속상하시겠습니다.
재겸님. 오, 요, 얘 여기에서 나오네.
자, 새로운 클랜원 재겸님, 네, 환, 환영하고요.
좀.
네.
오, 로얄고스트 이쪽으로 왔다.
로얄고스트 아레나, 잠깐만, 아레나 칠?
오, 데포카토 이쪽으로 갔다.
대포가라 아레나 뭐?
육.
육!
암흑마녀 아레나 오.
와!
광부 아레나 사.
와, 싫어요?
메가미녀 아레나 사.
아니, 안 되지, 그거.
감전 아레나 사. 번개마법 아레나 사.
아, 잠깐만요. 이거 슈퍼셀 진심으로 이번엔 미쳤군요.
바바리안동 아레나 삼. 해골구덩이. 야, 해골구덩이에서 포탄병 나와 싫어해.
어디, 어디, 어디.
어, 있어, 나.
와, 잠깐만. 사기잖아, 이제 클로얄 안 해.
와, 됐다.
아니, 슈퍼셀? 여러분?
네.
에, 슈퍼셀 흉내 듣다 못 되시네요.
죄송합니다. 뭐, 니. 뭐, 이렇게 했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슈퍼셀은 회사 이름이야. 사람 이름이 아니라.
니. 니.
게다가 흉내 내는 건 불가능해.
누바나.
아.
우가가. 우가가 이러면 됐나? 됐냐?
오케이, 됐고요. 깹니다, 이거. 예찬이 깹니다. 아이고야. 여러분.
넹. 볼로 쓸까? 볼로 오 레벨이, 사 레벨인데.
와, 슈퍼셀 실화야? 네? 이거 이쪽으로 뛰는 건가요? 아닌데.
슈퍼셀 싫어해가 나왔는데.
잠깐만, 이거 어디에서, 어디에서 떠야 돼? 슈퍼셀?
슈퍼셀이 왜 거기에서 뭐?
아하, 디니님? 어디에서 떠야 돼?
육천이나 모았네, 나 그거.
설마, 잠깐만.
저도 한번 가봐야겠어.
이쪽? 이쪽? 아, 그러면은, 이거, 이거 올라, 이, 올라온,
나, 나 진짜 실력도 없는데.
괜히 올라왔잖아.
와, 나 엘바 넣었어. 미쳤어.
엘바를 넣었다고?
어, 나 엘바. 나 엘바 모르고 넣었네.
아, 죄송합니다. 클래시로얄 얘기해가지고 이게 좀 실험스럽게 만들어버렸네.
뭐가, 라.
자, 오, 여기까지 깼어요. 곧 있으면 깼어.
우라! 울라!
와, 난이도 고난이도입니다, 진짜.
울라!
네. 디니님 플레이버그 검색하시면은 찾을 수 있습니다.
이거지.
꼭 플레이 해주시고요. 디니님 속상하지 않게 또 좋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십시오.
와, 블루를 앞에다 내버렸어.
여기요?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이게.
진짜 어렵네. 잠깐만, 여기에 극한 좀 뭔데요? 두 칸.
오, 진짜 못 깼다, 못 깼다. 진짜 리얼 울트라 개좀 짱 너무.
어? 잠깐만, 여기에. 여기요?
와, 악동.
아.
악동 게다가 육 레벨이야, 쓰레기.
오케이.
아, 쓰레기.
됐고. 잠깐만. 설마 깨나요? 안 돼! 와, 진짜 뭐야. <clears throat> 오! 아니, 잠깐만. 여러분.
나이스야.
뭐라는 것도.
난 일단 망했어.
땅우님.
난 망해.
여러분, 이거 깼는데? 잠깐만.
난 망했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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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난 망했어.
깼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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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바퀴 딱딱딱딱딱딱 깼는데.
미친, 나 망했어.
깼는데, 씨. 와, 깼는데 이거 뭔가요, 도대체?
어떻게 그걸 나왔음?
예? <clears throat> 여러분, 디니님 게임 많이 플레이해주세요.
실제로 없는 건데.
아니에요, 있어요, 지금. 이거 용암 파쿠르랑 디니님이
그거 진짜 대충 만든 거 아님? 그거 솔직히 그거 용암 벽도 만들어야 된다.
그런가요?
음, 벽도 만들어야 돼.
아, 디니님이 속상해 하시잖아. 아,
칼 속장이라 이 돼지야.
뭐래냐, 지금. 아, 이게 쉬운 게 아니니까, 그죠? 네. 울상만 짓습니다. 어? 그죠, 아까? 계단, 또, 계단!
분명히 평지만
계단! 계단! 피니쉬!
음,
여러분, 이 버튼을 누르면,
여기가 어딜까?
버튼을 누르면,
넷, 다섯, 여섯.
와, 여기 어디야? 호호호호호, 호호, 호호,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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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뭐 빵만
어, 폭주기 발사가. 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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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어디 가는 거야? 대체 저 사람 왜 저래? 저 아저씨 왜 저래?
축하레이션, 축하. 나 아저씨 아니야.
평온대 블루.
나 아저씨 아니야. <clears throat> 네, 축하, 축하, 축하레이션.
뭐래니 얘는?
네. 디니님, 감사합니다.
언제는 디니 새끼라.
에헴, 깬 거 축하, 축하, 예찬 구독, 예찬 구독.
예찬, 예찬, 예찬.
꼭 예찬 구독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쨌든 펫플레이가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쭉 가서 다시 마블로 가서 하고 여기서 점프맵 떠잉 따잉 하고 발광석 다다다다다다 하고 여기가 좀 어려웠어.
엔딩도 없어. 뭐 하고 방구를 뿌리지?
여기가 여기 아주 어렵습니다. 여기 깨는데 엄청나게 많이 걸렸어요.
어, 방구를 뿌리지?
뭐라? 아, 뭐라는 거야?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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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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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여기에서 버튼을 버튼을 여기에서 버튼을 누르면 뾰로롱 여기로 오는 그런 방식입니다.
죄송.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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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버튼을
어쨌든 디니님, 에,
언제는 디니 새끼라.
네, 디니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이런 것도 만들어주시네요.
저희라니.
네, 저희 어쨌든 땅우님도 있잖아.
저희라니.
화산 폭발 그거 애니메이션 플레이 했잖아.
애니메이션이 왜 나와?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아, 애니메이션 에디 에디
애니메이션은 또 에디 뽀로로와 친구들 중에 멀쩡한 애들.
하지마. 자, 그러면은 여러분, 그럼 네, 이상 예찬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만.
예찬 구독.